합니다. 일 인당 삼천 원씩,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삼천 원씩이죠. 네, 영업장 계좌만 아니면 되고요. 케이비증권이 네, 다른 타사보다 훨씬 더 마케팅 비용이나, 어, 고객들 대상으로 이런 걸 많이 주죠. 굳이 아무것도 안 주는 키움증권을 쓸 이유가 없죠. 네, 사실상. 네. 음, 이벤트 메뉴 중에 중간쯤에 Again by Korea라고 있고요. 음, 들어가면은 네, 이런 내용인데 미래가치 주식을 매수할 수 있는 쿠폰을 준다고 합니다. 네, 미래가치 주식이니까 뭐 일단 쿠폰을 준다는 <laughs> 얘기고요. 음, 십칠일 월요일부터고 네, 칠월 십이일까지인데 어, 비대면 은행 계좌 보유고객, 국내 거주 개인 고객 대상이고, 어, 영업점 계좌 안 되고 해외 뭐 재외국인 법인 계좌 안 되고요. 자격은 참고로 Again by Korea 캠페인을 응원하고 이 이벤트를 참여하고 관련 종목을 보유하면 이 차 이벤트가 진행 중이랍니다. 이 차 이벤트는 이게 끝나고 나오겠죠. 그럼 칠월 십이일까지 보유를 해야 되는 거고, 하여간 이 이벤트를 하면은 삼천 원 주식 관련 쿠폰은 주고 십칠일부터 신청이고요. 여기 눌러서 네, 하면 되고, 음, Again by Korea 선정 종목을 보면은 네, 이런 대형 종목들, 삼성전자, 엘지전자, 현대차, 뭐 주요한 코스피 이백 종목들 위주로 나와 있고요. 삼성화재, 케이티, 지에스, 삼성, 키움, 기아, 음, 그런 종목들을 이제 보유하는 고객 대상으로 이 차 이벤트가 네, 기획 중이라고 합니다. 뭐 저 쿠폰을 사용해서 매수해야 되는, 한다는 그런 조건은 안 보이고요. 일단은 이때까지 보유를 하고 있으면 뭔가 있지 않을까. 네, 어, 미리 쿠폰 때문에 구매를 해놓으면 변동성에 노출되니까 칠월 십이일 가까이에 구매를 하는 게 <laughs> 낫지 않을까. 십삼, 그 주 십삼일 날 이벤트 안 나올 수도 있어요. 괜히 뭐 제 말 믿고 매수하는 것도. 그러니까 뭐 삼천 원만 받고 끝낼 수도 있고요. 네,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고맙습니다.